아쉬워요. 아쉽고 우리가 청소년기에 따뜻한 말 한마디와 방향 제시가 얼마나 중요한 거라는 것은 아까 우리 옆에 김희태 의원님의 말씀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요 청소년 상담센터 운영할 수 있을 때, 할 때, 어, 교육청에서 청, 상담하는 데 있죠. 위센터.
위센터.
예. 위센터하고 상담센터가 교류를 해야 됩니다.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거와 우리 청소년센터 온에서 운영한 두 개가 교류를 해서 협업을 해서 거기에 상담하는 학생, 우리 어, 센터에 상담 학생, 이런 학생들이 상담이 아주 요즘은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다 아닙니까? 그죠? 고, 교류를 하셔서 정말 한 명이라도 상담을 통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로 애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담센터가 되어야 합니다. 상담센터에 사업 아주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는데 누구나 자격증 가진 사람이 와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노하우를 지닌 그분들이 그만둔 것에 대해서 저는 아쉬움의 부분이 있어서 우리 과장님 한번 챙겨봐 주시라고 전화, 어, 어, 질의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그분들이 그 퇴사하겠다고 의견을 냈을 때 너무 아쉽다고 안, 그, 그냥 계속 다니면 안 되냐고 저도 한번 그렇게 했는데 그 사유들이 그, 뭐 제가 알기로는 저한테 한 말은 몸이 너무 안 좋고, 예, 그런 얘기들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잡을 수는 없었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예. 아, 그거는, 예, 대개 다 그런 식으로 까마득. 예, 예. 네네. 이상입니다.
예, 추가 질의나 본질의 하실 분 또 계십니까? 김양수 의원님, 예, 본.
예, 간단하게 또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고성교육재단 운영에 대해서 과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고성교육재단은 너무나 어려운 재단 인가를 받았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여가부를 통해서 도지사의 허가를 받은 교육재단입니다. 그런데 이 교육재단을 허가를 받을 때 아동과 청소년 육성 지원 사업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지금 어, 허가를 받은 거예요. 받아서 지금 음, 기본 재산도 팔십이억이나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지금 우리 교육재단이 하고 있는 사업은 장학사업뿐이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니, 올해는 그 아동복지시설에 아동들 그 학원에 보내주는 그런 사업도 하고, 예, 그럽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런 사업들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과장님 하시고 혹시 역량평가 계속 우리 그거 하고 있습니까?
네.
경영평가를 해마다 작성하고 계십니까? 예.
그거는 저 우리 교육재단 같은 경우에는 장학 사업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평가 대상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랬는데 그게 장학사업이 지금 우리는 장학사업을 하고 있지만 이걸 허가를 받을 때는 아니잖아요.
네. 네. 일단 올해는 올해는 우리가 지금 그 사실은 그, 그 평가를 한번 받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경영실적 평가 용역을 그 장학사업만 할 때는 할 필요가 없는데 올해는 한번 받아보는 걸로 해서 지금 오월 이십일일 날 용역 시행을 사실은 올려놨습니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이게 우리가 허가를, 이, 이 여가부 허가를 받을 때는 청소년, 어린이 청소년, 아동 청소년 육성을 하라는 그 하에 지금 우리 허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알기로는 경영평가를 받아야 하는 조례로, 조례가 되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장학사업만 하고 있지만 장학사업만 하는 게 우리 목적이 아니에요. 설립 허가의 목적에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과장님.
네, 알겠습니다.
예, 경영평가. 우리가 엑스포도 경영평가도 해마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해야 됩니다.
예, 시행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날 올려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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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예.
예, 이상입니다.
예, 또 본질이나 추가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뭐, 저는 뭐 건의사항 겸 뭐 현재의 그 상황에 대해서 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인구가 절벽이 되고 뭐 지역 소멸이 지금 최대의 하두입니다. 하두인데 그래서 또 중앙정부에서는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각 지자체로 또 이렇게 신청을 받아서 등급을 나누어서 이렇게 뭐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 예. 뭐 우리 뿌리라 그러면은 뭐 우리 아동들이나 청소년들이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교육청소년과에서 지방소멸 대응 기금을 이용, 그 신청할 적에 우리 교육에 관계된 어떤 그런 사업들을 발굴해서 신청하시면은 지금 팔십억 받는 거 한 백사십억, 백이십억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업, 우리 인구청년 추진단과 함께 긴밀히 상의해서 그 적극적으로 사업 발굴에 한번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대안을 좀 제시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 능력까지는 안 됩니다. 제가 종전에 한번 우리 교육청소년 과장에게 주문은 한번 했습니다만은 그 사업의 타당성이 없었는지 뭐 반응이 없어가지고요. 그래도 우리 과장님께서 한번 연구를 하셔가지고 우리 교육도 좀 튼튼하게 만들고 지방 소멸도 예방할 수 있고 그런 그 업무를 한번 주문을 합니다. 뭐 오늘 우리 허키의원님이 저거 자료 내가지고 보여주는데 아, 저 상당히 좋은 그 제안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뭐 우리 지금 고성 지역에 있는 뭐 중고등학생들이 이 유능한 그 저기 뭐 타 대도시에 있는 학생들하고 경쟁에 앞서서 그 경쟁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여건이 잘 안 돼 있잖아요. 물론 뭐 수시 전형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이런 거를 좀 잘 준비할 수 있고 또 뭐 복합적으로 교육을 잘 성공시키면은 공장 안 가지고 와도 많은 인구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 학부모들의 그 학업 열정에 있어서는 고성에 가면은 우리 애들이 그 공부나 학업 진학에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지역이더라. 이 소문만 난다고 그러면은 그 뭐 최고의 경쟁력 있는 우리 지방자치단체로 성장할 것으로 저는 뭐 생각됩니다. 우리 과장님께서 그런 부분을 연구하셔가지고 그런 외부 재원을 가지고 우리가 이 한번 교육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더 질의를 하실 위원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위원님들께서 그 또 건의와 또 이 지적이나 또 개선을 요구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작은 학교 살리기 사업에 그 원만하고 신속한 사업을 추진해 달라는 또 주문이 있었습니다. 보육시설, 어린이집 등 사업 전환에 따른 홍, 뭐, 전환 사업에 대한 홍보 및 대책을 강구하라는 또 주문도 있었습니다.
청소년 꿈키움 바우처 사업에 대한 뭐 사업의 평가를 잘 하셔가지고 존속기한 등에 대한 그런 업무를 잘 연구하시라는 그런 주문도 있었습니다. 청소년 센터 온, 또 장난감 도서관 공동육아 나눔터 사업의 사업과 운영에 만전을 기해 달라는 내용도 주문하셨습니다. 또 우리 교육청소년과를 뭐 비롯해서 군내 행사 홍보물 구입 시에는 관내 소상공인 물품 구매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선적으로 배려를 요구하셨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및 학교 밖 그 청소년 지원센터 운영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재단의 사업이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도 주문을 하셨습니다. 예, 오늘 교육청소년과 소관에 대해 질의와 답변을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감사에서 우리 위원님들께서 지적한 사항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조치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청소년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행정복지국장, 교육청소년과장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감사 일정을 모두 마치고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열 시에 계속해서 문화환경국 문화예술과와 관광진흥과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공무원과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 종료를 선언합니다.